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토마루 더벤의 벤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카니발 캠핑카 만들기, 카니발 전용 캠퍼박스와 평탄화 세트를 리뷰를 또 한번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바깥으로 나왔습니다. 좀 날씨가 많이 풀려가지고 다시 한번 더 여러분들의 그 차박에 대한 관심이 많이 높아지고 있는데, 그런 시점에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좋은 정보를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저희의 캠퍼박스, 이제 sinking 시트와 3열 자리를 탈거를 해서 설치를 하는 제품인데, 어떤 모습인지 그리고 어떻게 평탄화를 진행하는지 자세하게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일단은 지금 순정형 상태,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탈 수 있는 상태로 세팅을 먼저 해두었습니다. 그래서 실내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sinking 자리에 캠퍼박스가 아래쪽으로 들어가 있고, 평탄화 판 역시 높이를 맞춰서 아래로 들어가 있고, 2열에는 2열 순정 시트를 그대로 사용을 해서 탑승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캠퍼박스가 아래로 들어가 있는 점이 무엇이 장점이냐? 여러분들이 기존에 접할 수 있었던 캠퍼박스나 캠핑박스들을 보시면은 제품들이 sinking 자리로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왜냐면 넣을 수는 있겠지만 넣은 다음에 사용할 때 꺼내서 쓰기에 너무 무거워서 아래로 넣을 수가 없었는데, 이렇게 아래로 들어가기 때문에 다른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캠퍼박스를 설치하면 요 정도 이렇게 공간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윗공간을 제대로 쓰실 수도 없고, 차량을 딱 봤을 때 답답한 느낌을 사실 받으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게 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전동으로 수납함을 올릴 수 있게 만든 전동형 캠퍼박스이기 때문에 sinking 자리로 쏙 들어가 있는 모습. 그래서 이렇게 내려놓았기 때문에 이 윗공간에 큰 캠핑 용품들도 충분히 수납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루프 박스나 이렇게 별도 제품이 없어도 아주 충분한 수납 공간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가장 큰 장점이 존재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2열 자리 역시 충분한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좀 원활하게 세팅을 하기 위해서 2열 시트는 잠시 접어뒀는데, 지금 1열 시트가 그냥 여러분들 평상시 운전할 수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2열을 앞으로 밀어놔도 평탄화를 좀 이따 이제 진행을 하는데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래서 이 상태로 두고 제가 한번 평탄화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탄화를 진행하는 방법, 일단 전용 리모컨을 통해서 이 평탄화판과 캠퍼박스를 모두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캠퍼박스를 이렇게 눌러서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지난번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평탄화판을 그대로 두고 캠퍼박스를 이렇게 한 중간 정도 다 올리지 않게 되면은 실내에서 편안하게 테이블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정도만 캠퍼박스를 올렸다, 이 상태로 걸어두고 차량 내부에서 편안하게 좌식 활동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이 천장가의 높이도 충분하고 여러분들이 뭐 실내에서 식사를 하시거나 업무를 볼 때 별도의 테이블 없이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되고요. 실제로도 제가 차박을 한번 하면서 이 자리에서 그냥 이렇게 술자리를 간단하게 가졌었는데 view도 아주 멋있게 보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아주 멋진 구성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캠퍼박스 이렇게 올려주신 다음에, 자, 이제 이 평탄화 판을 세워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평탄화 판을 이렇게 세워주시고 이 상태에서 2열 시트를 뒤로 180도 완전히 눕혀줍니다. 네, 이렇게 눕혀주신 다음에 이 평탄화 판을 이렇게 펼쳐주고 가운데 다리를 빼줍니다. 가운데 다리를 빼주시고 양쪽에 날개를 펼치면서 앞으로 세워주시기만 하면 일단 1단계 설치가 끝나게 됩니다. 네, 지금 일단 촬영을 위해서 제가 혼자서 평탄화를 진행하고 있는데 만약에 두 분이서 진행을 하신다 하면은 정말 원활하게 평탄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평탄화 판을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 모든 작업이 이제 전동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보셨던 다른 캠퍼박스 제품들과 비교를 했을 때 너무나도 손쉽게 평탄화를 진행하실 수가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평탄화와 캠퍼박스의 높이를 딱 맞춰서 설치를 해 주시고, 자, 이 수납함 안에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다리를 이렇게 넣어 두었습니다. 그래서 이 다리를 아까 보여드렸던 이 양쪽 날개 부분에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됐지? 하고 앞으로 펴주시기만 하면 평탄화는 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카니발 평탄화가 완성이 되게 됩니다. 대략 이 평탄화를 시켰을 때 총 길이는 216cm입니다. 차박을 즐기기 위해서 카니발을 평탄화하는 길이 중에서는 정말 최장의 길이, 가장 넓게 쓸 수 있는 길이를 제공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차 안에 들어가게 돼도 다른 캠퍼박스들과 비교했을 때 천장과의 높이가 어느 정도 나오기 때문에 뭐 어린 아이들이 간단하게 안에서 활동을 하거나 하기에는 정말 충분한 높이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누웠을 때에도 지금 보이시죠? 위에 공간이 남는 게 정말 넓은 공간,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 벤박스 평탄화 제품에 맞춤형으로 제작한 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평탄화를 시켜놓고 베이스로 깔 수 있는 매트를 제작을 했는데 방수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저희가 일부러 이제 여러분들이 제품을 구매를 하실 때 제품의 가격에 대한 부담을 어느 정도 덜어드리기 위해서 이 매트는 단가를 최대한 낮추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인 소재 그리고 아주 간단한 제조 방법을 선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저렴한 가격에 함께 구매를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두었고요. 사이즈가 딱 맞고 이렇게 벽면에 틈도 쫙 막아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다가 뭐 차박 안에서 활동을 하실 때 휴대폰이나 작은 액세서리들이 떨어지지 않도록 편리하게 만들어 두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부에서 이용을 하실 때는 이 위쪽에 있는 뚜껑을 사용을 해서 이 수납함에 있는 짐들을 편하게 꺼내실 수가 있고요. 실제로 이 캠퍼박스를 활용을 해서 차박을 나가고 차크닉을 하는 모습은 제 개인 채널인 슈퍼벤 채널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여러분들이 캠퍼박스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 이게 평탄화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도 그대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캠퍼박스를 이렇게 지금 높이에서 조금 더 위로 올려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캠퍼박스를 완전히 위로 올려주시고 앞으로 당겨주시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야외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캠핑박스로 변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래쪽을 보시면 이렇게 야외 테이블까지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걸려있는 걸이를 해제를 해주시면 이렇게 2단으로 여러분들이 야외에서 테이블을 사용하실 수가 있어서 한 4인 정도까지는 이렇게 동그랗게 앉아서 야외에서 바베큐를 하시거나 음식을 드실 때 전혀 문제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납함 역시 이렇게 수납 공간이 아주 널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간단한 취사를 위한 도구들, 재료들, 식재료들을 넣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그릇이나 그리고 뭐 부탄가스, 브루스타 이런 차박 캠핑 시에 필요한 제품들을 많이 넣어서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납함에 있는 전용 다리를 꺼내서 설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캠핑 시에는 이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내부에 보시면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캠퍼박스 하단에 이 빈칸에 추가 합판을 이렇게 같이 넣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캠퍼박스를 사용을 하실 때 이 안쪽에다가 이 합판을 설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끼워주시면 여러분들이 캠퍼박스를 사용할 때에도 내부에서 간단한 실내 활동들을 하실 수가 있고요. 매트 역시 이 추가 합판 사이즈에 맞춰서 제작을 해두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실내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름철에 여러분들이 트렁크를 열고 차박을 하시면은 그냥 모기장 쳐놓고 이렇게 트렁크를 연 상태에서 이 상태로도 충분히 차박이 가능한 길이가 나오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벤박스 리뷰를 한 번 더 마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아까 설명드렸던 간단한 차크닉, 그리고 차박, 마지막 캠핑까지 한 제품으로 사용이 가능한 벤박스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요즘 2021년도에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노지 혹은 많은 차박의 성지들이 막히게 돼서 여러분들이 즐기시는 차박의 이 스타일이 캠핑장을 이용하는 오토캠핑이나 차박 캠핑의 스타일에 가까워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종 캠핑카 개조에 들어가게 되는 많은 작업들이 있지 않습니까? 물을 사용한다든지 전기를 사용하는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조금 더 최소화가 되고 미니멀해지는 게 2021년도의 스타일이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캠퍼박스 안에서도 필요한 부분만 딱 넣고 불필요한 부분들 혹은 선택적인 부분들은 빼서 여러분들이 추가로 설치를 하시거나 제품을 구매하시면 조금 더 가성비 좋고 공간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차박 캠핑을 즐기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카니발 전용 우리 벤박스의 리뷰 이렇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에 관한 정보 저희 채널이나 제 개인 채널에 오시면은 많은 영상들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제품 구매에 관련된 정보는 설명란 참고하셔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모토마루더벤의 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